밥하고 먹고 그거 먹고.
다르겠지. 근데 엄마가 이러니까 까다로운 내가 사간다니까 자기 먹이려는 거야 지금?
까다로워. 하지마. 하지마.
콩은 사왔는데?
하지마.
손맛이었는데?
아, 사지마.
아, 이 오빠 까다롭네.
아니야, 절대 까다로워.
음, 담아내기 더 맛있다.
내가 사간다는데 <laughs> 자기 먹이려는 것 때문에
아, 사지마.
어, 담아내기 양념이 배가지고
내가 사간다.
하지마. 돈 아까워.
그거 맛있다.
아, 왜? 맛있게 먹었는데.
돈 아까워. 엄마를 모시고 내려오는 게 좋다.
엄마가 안 움직이셔.
아, 가자 가면 돼.
원래는 꼼장어는 대파 아이가. 대파하고 다버리기.
가자 가면 돼. 가자 가면 돼. 안 해봤잖아.
엄마가 대중교통 오래 타는 거 되게 힘들어해.
비행기 타면 돼.
지하철 타고 한참 가야 되나?
운전해. 내 불러.
자기가 서러워서.
영웅이 태우고 내가 내려오면 돼.
야무지게 먹네. 그래 먹어.
음, 음.
나도 옛날에 그래 먹는데.
내가.